먼저 A라는 집합을 알아보면 n이 자연수인데 x도 자연수가 되어야 된대. 그럼 n이 올 수 있는 수는 9의 약수여야 돼. 그럼 n이 1이면 x가 될 수 있는 애는 9, n이 2면 x가 존재하지 않고 3이 되어야지만 3이라고 찾아낼 수 있고 4, 5, 6 다 안 되고 뭐야? 9가 올 때 1이 될 수 있다고. 자, 그러면서 여기서 PA라는 애 집중하지 말고 얘만 봐봐. 얘만. X라는 애는 A의 부분집합이래. X라는 애는 A의 부분집합이라고. 그럼 X가 될 수 있는 애는 A의 부분집합이기 때문에 누구야? X가 될 수 있는 애는. X가 될 수 있는 애는 A의 부분집합. 즉 다시 얘기하면 공집합. 그리고 원소 하나짜리 1, 원소 하나짜리 3, 원소 하나짜리 9, 원소 하나짜리 1, 3, 1, 9, 그 다음에 3, 9, 그 다음에 1, 3, 9 요렇게 되는 거야. 되겠니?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걸 다시 해석을 하면 PA라는 집합이 있는데 PA라는 집합은 여기서 PA, P하고 AA 가로친 거 이거에 집중하지 마. 그냥 이거는 그냥 어떤 한 문자다 생각하면 돼. PA라는 애는 원소가 X인데 이 X는 어떤 거냐면 A의 부분집합이래. 그러니까 이 A의 부분집합이 원소를 갖는 이 부분집합을 여기다 다 적어주면 되는 거라고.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이렇게 해서 이 안에 몇 개야 이게? 8개라고. PA라는 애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A의 부분집합을 원소로 하는 집합입니다. 그러니까 집합 속에 또 집합이 있는 거지. 이런 질문에서 우리 뭐 할 수 있어요? 봐봐. 집합 1은 PA의 부분집합이다. 이러면 큰일 난다고. 뭐라고? 원소입니다라고 해야 돼. 왜? PA라는 집합 속에 집합이 들어가 있는 거야, 그냥. 그러면서 우리한테 또 누구를 할 수 있어? 그러면 1이 원소기 때문에 집합 기호를 쓰면서 부분 집합을 이렇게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뭐 이런 거 했었잖아. 그치? 원소로 가지면 그 원소에다가 집합 기호를 하나 더 쓰고 부분 집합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이야기야. 자, 그러면 여기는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 PA라는 애는 원소 8개짜리 집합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원소 8개짜리 집합이니까 PA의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세요. 그러면 원소가 8개니까 당연히 2의 8제곱 해서 안에 있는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여기서는 누가 중요해? X가 PA의 원소야. 근데 X는 누구라고 여기에 보면 X라는 애는 A의 부분집합입니다 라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A의 부분집합이 PA의 원소로 해서 집합 속에 들어가면 되는 거지. PA라는 집합 속에. 되겠어? 그러면 그 원소가 8개니까 부분집합은 2, 5, 6개입니다. 이렇게.